좋은 데서 운동하네. 야, 오늘 딸들 한번 만나러 가자. 잘 하고 있는지. 6층에 있네. 이야.
똑같이. Go! 이거 내가 드리블, 내가 드리블, 드리블, 드리블.
이쪽으로 잘려 있는데. 감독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감독님. 안녕하세요, 감독님.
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옷을 여기 다 맞춰서 운동하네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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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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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너 가자, 가자. 빠르게, 빠르게. 그렇지, 그렇지. 어디야, 어디야? 오케이. 오케이. Good, good.
이렇게 많이 늘었어.
열심히 했습니다.
어?
<laughs> 열심히 해야죠.
오케이. 오케이. Go!
야, 지훈아.
가자.
예, 감독님.
<laughs> 소문에 의하면은 운동하면서 얼굴이 방글방글 한다고 하는데.
예. 예?
국대 패밀리 감독 매치할 때 인상 팍 쓰더만.
그때의 얼굴이 안 나오네요. 예, 너무 행복해가지고.
그러니까 뭐 소문에 의하면 엄청 좋은 애가 하나 들어왔다는데.
예. 예. <laughs>
어? 야, 액션이 박지한이 장난 아니다.
국대에 들어온 애가 쟤보다 잘해, 민지는.
와, 그래?
박지한보다 잘해요.
야,
저거 버전에 곱하기 2예요.
분위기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?
예, 분위기도 좋고 새로운 친구가 잘 하긴 해요.
그래?
예, 잘 하긴 해요. 근데 체력이 좋아요.
체력은 어느 정도야? 체력이 잘 뛰다녀?
예, 아무래도 운동했던 친구니까 체력은 뭐 거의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야, 챌린지는 그 재밌겠는데.
<laughs> 그 감독 매치 때 제 표정은 좀 잊어주세요, 그때. 예. 마무리! 오케이!
아이! 아! 나이스, 나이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국대 패밀리 새로운 멤버 박하연입니다. 저는 20년간 핸드볼 선수 생활을 해왔고요.
Two, two, nice, nice. 오케이, go!
툭, 툭, 툭.
야!
오케이. 봐봐, 힘 하나도 안 들이잖아.
네.
너무, 너무 편하잖아.
오, 이분이 하얀이야?
네.
박하얀?
네.
네, 안녕하세요.
어? 왼발제비야?
네.
손은?
오른손이요.
왼발제비들 원래 볼 잘 차는데. 엄청 잘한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.
아, 아니요, 좀 과장된 소문인 것 같습니다.
과장됐어?
네. 네, 구척장신 선수들을 하얗게 질리도록 만들겠습니다.
뒤에 밟아. 오, 네가 해봐, 네가 해봐.
네가 해도 돼. 그렇지. 그래.
현이 언니 good!
자, 그럼 지금부터 골 때리는 그녀들 챌린지 리그를 개막합니다.